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삼 일 핀트 천구백팔십오 일차입니다. 영상은 핀트 추천 영상 아니고 그냥 후기니까, 예. 뭐야, 투자하실 분은 각자 알아서 판단하에 조심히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<laughs> 아니, 추천하기 좀 어려워요. <laughs> 핀트 지난주 총 누적 수익률 삼백십구만 칠천백팔 원에서 이번 주 삼백십팔만 이천칠백십육 원으로 마이너스 만 사천삼백구십이 원 하락했고요. 퍼센트로는 이십팔 점 칠칠 퍼센트에서 이십팔 점 육사 퍼센트로 마이너스 영 점 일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네. 뭐 별로 하락 안 했네요, 핀트는. 음, 기술자가 별로 많지 않아서 그랬나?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. 그랬고요. <coughs> 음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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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매 내역은 유니레버 한 주 샀고, 오티스 한 주 샀고, 핀터레스트 한 주 팔았네요. 예. 오티스는 뭔지 잘 아시죠? 예. 한국에서도 뭐 합작회사가 많이 있었죠. 뭐 엘리베이터 같은 그런 거 만드는 회사, 에스컬레이터. 예. 뭐 유니레버는 뭐 도브나 그 립톤, 아이스티 아시죠? 음료수. 그, 그거 만드는 회사. 예. 핀터레스트는 소셜미디어, 뭐 이미지 공유하는 소셜미디어 뭐 그 회사라고 설명은 되어 있던데 잘 모르겠어요. 안 써갖고 제가. <laughs> 예. 뭐 저라고 뭐 다 알 수 있나요? 뭐 그랬고요. 예. 아, 제가 이거 핀트 뭘로 하고 있는지 제가 예전에 설명을 안 했었던가요? 설명을 하긴 했었나? 너무 오래돼갖고 기억이 잘 안 나는데, 아무튼 저는 핀트, 아이고 이거 아니지. 여기 저는 레벨 십이고요. 예. 에이아이형 투자 성향 공격형입니다. 예. 공격형이면 뭐합니까? 이거 뭐 수익도 안 나는데. 그래서 아무튼 제가 이제 거의 이제 핀트 적기 한 달 정도 남았는데 양전하기 좀 어려울 것 같지 않아요? 더 빠지면 모르겠는데. <laughs> 아유, 아이고 배야. 씨. 네, 제 기억상의 핀트는, 음, 그래도 나한테 수익을 올려준 좋은 서비스로 <laughs> 기억이 안 남을 듯? <laughs> 아니, 물론 오르긴 올랐죠. 예. 뭐 벌긴 벌었는데 뭐 크게 벌고 뭐 그런 건 없기 때문에. 네. 근데 이 수익률도 작년에 번 수익이 전부라서, 음, 그래도 제가 작년에 그 전략을 안 바꿨으면 또 이것도 수익도 없었겠죠. 지금 아마 지금 그냥 초창기에 세팅한 대로 그냥 그대로 가져갔었으면 아마 수익이 지금도 없을 거예요, 아마. 네. 뭐 벌었다 치더라도 지금보다는 낫겠죠. 음. 자, 아무튼 뭐 그랬습니다. 핀트는. 네. 아, 그리고 뭐 요거 이상한 거 생겼더라고요. 업데이트된지 몰랐, 저도 오늘 처음 켰거든요, 지금. <laughs> 지난주, 지난주에 키고 이번 주에 처음 봐갖고, 예, 요거 새, 새로운 거 생겼더라고요. 이거. 수익률 카드 이래갖고 뭐 이렇게 나오는 건데, 투자금 가리기 하면은 이렇게 나오고, 뭐 공유하라고 만든 것 같긴 한데, 아이고, 글쎄요. 근데 또 이렇게만 해서 공유하면은 또 구미가 땡길 수도 있, 있을지도 모르겠네요. <laughs> 자, 티큐큐큐는요, 어, 액면 분할이 됐고요. 음. 티큐는 지난주 이천육백삼십칠 점 일삼 달러에서 이번 주 천구백삼십육 점 구삼 달러로 마이너스 칠백 점 이공 달러 하락했고요. 퍼센트로는 오십삼 점 칠 퍼센트에서 삼십구 퍼센트로 마이너스 십사 점 칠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네, 역시 레버리지답게 화끈하게 떨어졌습니다. 더 떨어질지도 모르겠어요. 네. 아니, 엔비디아 그거 뭐야, 실적 발표하고 올, 오를 줄 알았는데 우리 마이클 버리 아저씨께서 공매도를 치셨기 때문에 그런가? <laughs> 지금 버블인가요? 잘 모르겠는데 뭐 버블이다 아니다 뭐 지금 말들이 많잖아요. 근데 뭐 그거는 나중에 가봐야 아는 거지. 지금 뭐 모르겠습니다. 예.
버블이라 생각하면 지금 빼도 되는 거고. 음. 그래, 뭐 잘 모르겠어요. 아무튼 그래갖고 지금 이 액면 분할 해갖고 주식 숫자는 좀 많이 늘어났습니다. 두 배로 늘어났고요. 네, 뭐 저는 십 달러씩 그대로 똑같습니다. 나머지는 그랬고요. 뭐 금요일날, 이 금요일날인가 이게 언제지? 이십 일. 네, 이십 일에 엄, 엄청 떨어졌네요. 그래서 다 이날 마-, 많이 떨어졌어요. 제가 가진 주식은. 그래서 다른 애들도 지금 상태가 이렇습니다. 예, 아주 꼬라지가, 꼬라지가 아니네요. 아니, 비트코인은 진짜 개박살났어요. 거의 한 백 퍼센트 떨어진 것 같은데? 최고점에서. 예, 쏙슬은 양전됐다가 다시 음전했더라고요. 음. 더 내려가면 또 기회가 올 수도 있겠죠. 역시 쏙슬은 라오님의 무한매수법이 잘 어울리는 종목이 아닌가 싶기도 하고 <clears throat> 뭐 그렇습니다. 저야 뭐 그냥 반려 주식으로 들고 가는 중이긴 하지만 <laughs> 네, 아무튼 뭐 그렇네요. 그랬습니다요. 자, 비트코인은요, 예, 누적 금액은 삼십이만 구천사십삼만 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평가 금액은 삼십칠만 구백오십사 원으로 마이너스 십삼 점 칠삼 퍼센트로 하락했고요. 예, 뭐 하락했습니다. 뭐 별다른 뭐 특별한 건 없는 것 같고, 음, 뭐 그래요. 예. 요 이게 지금 저거는 이제 아까 그 화면은 만 원씩 모으는 그 화면이고, 이게 제 총 그거거든요. 그래서 이더리움도 많이 떨어졌네요. 예. 뭐 현재 상황 다 이렇습니다. 뭐 거의 한 달 정도 내렸던데, 아까 유튜브 영상 보니까 뭐 한 달 사이에 천사백 조인가 없어, 저기 뭐야, 매도됐다고 뭐 그러던데, 음, 제가 뭐 늘 얘기했다시피 뭐 코인 뭐 알아서 투자한 건 아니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뭐 저는 그냥 뭐 이 상태로 그냥 계속 갈 것 같아요. 예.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, 음, 어, 망하면 망한 거고, 또 코인 또 올라올 수도 있는 거고, 올라오면 그때 팔든가. 역시 코인은 제가 믿음이 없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, <laughs> 아, 뭐 그래요. 그래도 로또 산 거보다 낫잖아요. 로또는 사십삼만 원 치셨으면 지금 깡이어갖고 사십삼만 원 다 날라갔는데 아직, 아직 조금 남았네요, 얘는. <laughs> 아무튼 어디까지 떨어질지 모르겠으나, 아휴, 투자하시는 분들은 잘 투자 잘 하시고요. 화이팅 하시고 기운들 내시고, 예. 뭐 이미 저질러진 일 어떡하겠습니까? 이제 와서. 예. 안 판 사람이 문제지. 그죠? 그리고 뭐 저는 티큐는, 어, 아직 더 모아갈 생각이었고, 제 목, 목표가 있습니다. 티큐는. 그래서, 어, 아무튼 티큐는 계속 모아갈 거예요. 예. 하락해도 상관없고 계속 모아갈 건데, 그냥 일억 정도는 모아보고 싶거든요, 솔직하게. <laughs> 근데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요. 예. 뭐 이렇게 조금씩 투자해갖고 일억 되겠나? 그래도 지금 한 천만 원 정도 모았잖아요, 지금. 이 십 달러씩 이렇게 해갖고. 언, 언제 뭐 될지는 모르겠으나, 한, 앞으로 이제 구천만 원만 모으면 일억이니까. <laughs> 아무튼, 화이팅 하십시오. 예. 다음 주에 봬요. 빠이요.